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은 초암의 교재 다심선심 중에서 먼 미래를 밝혀야 한다, 여기에 대해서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먼 미래를 밝히려고 하면은 우리가 쓰는 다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격을 높여야 합니다. 스스로가 스스로를 낮추어 가지고 먼 미래에 대한 비전이, 비전을 제시할 수가 없다. 먼 미래를 밝히려면 말차 다도구 중에서 다완은 격을 높여야 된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막사발이니, 막 쓰는 그릇이다 이거죠. 개박그릇이니, 이런 허무맹랑한 말들을, 출처도 없는 말들을 일본인이 떠드는 말에 추종을 하는 이 주체성 없는 말에 빠져들어서 안 된다. 야나기 무네요시 선생이 막사발이라는 말은 어떠한 기교도 어떠한 거에 조작됨도 없이 사상의 물듦이 없이 자유롭게 만들었다고 해서 막사발이다. 걸림이 없다. 막힘이 없다. 자유롭다. 논리를 뛰어넘었다.
상상을 초월한다 해서 막사발입니다. 막 쓰는 것이라 해서 막사발이 아니다 이거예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뭐 아무 이유도 없이 스스로를 비하시키는 자기 비하, 그 논리에 빠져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이 초암의 생각입니다. 선다류, 선다류의 말차다도는 그릇된 것을 가감히 바로잡고, 바로잡을 게 많습니다. 말차다도의 종주국이 일본이라고 하지만 일본 역시 말차다도를 에프엠대로 정식으로 하고 있다. 센노리큐 방식 그대로 적용해서 그 뜻을 잘 따르고 있다. 이렇게 말하기에는 아닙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인도에서 석가모니 부처님이 태어났지만 인도 자체가 불교를 가장 훌륭하게 잘하는 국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뜻을 따른 자는 따로 있습니다. 형제 자매 혈육이 아니라 센노리큐의 정신적인 가르침을 흠모하는 그 제자들에 의해서 나중에 새롭게 형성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래 요즘은 일본의 말차다도를 보면은 훌륭합니다. 훌륭하고 위대합니다. 그렇지만 혈족에 의해서 전통이 계승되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의문점을 제시할 수밖에 없다. 이것은 야나기 무네요시의 다도를 생각한다라는 그 수필집에 보면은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누구든지 말차에 지고한 관심을 가진 자가 그 맥을 이어야지 혈족에 의해서 계승된다고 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이런 문제가, 이런 뜻을 펼친 적이 있어요. 의미가 왜곡된 것은 새로운 뜻을 보충함으로써 이 시대의 새로운 문화로 바로 잡아야 한다. 의미가 왜곡됐다. 의미가 왜곡됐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일본 사람들은 차를 타가지고, 말차를 타가지고 줄 때 상대방 쪽으로 두 번 회전시켜서 돌, 돌려서 줍니다. 또 이천가야 같은 경우는 또 반대고. 그런데 둘 다 맞습니다. 뭐 어떤 게 맞다 어떤 게 틀렸다 얘기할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어떤 의미로 돌려서 주느냐. 다완의 얼굴을 피해가기 위해서 돌려준다. 공통적인 의견입니다. 그러나 회전 방향이 다른 것뿐이죠. 그러나 선다류에서는 그런 의미로서 다완을 돌려주지 말고, 그거는 작은 뜻에 지나지 않고 나는 상대를, 상대를 부처님처럼 공경한다. 공경의 뜻으로 상대 쪽, 심장 쪽으로 향해서 이해 돌려서 줘라. 그리고 받아 마실 때는 내 심장 쪽을 향해서 이해 돌려서 마셔라. 그런 어떤 뜻이 있느냐. 심장은. 심장은 오행으로 보면 화입니다. 화는 예이고 남쪽을 뜻합니다. 예를 표현할 때 심장 쪽으로, 심장 쪽을 우리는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심장 쪽을 향해서 이에 돌려주는 것이 신체 구조상으로도 가장 정확하게 맞고 또 보기에도 아름답다. 이건 과학이죠. 그래서 선다루에서는 이런 뜻으로 이에 돌려주는 것도 그렇게 한다 하는 거예요. 오히려 표천가 이천가 오모도생께 의라생께 무사진우생께보다도 더 합리적이고 타당적이고 예법에 맞는다. 아주 이걸 일본 분한테 얘기를 해주니까 감탄을 합니다. 감탄을 해요. 점전에 있어 농차와 박차, 우수차와 고이차로 형태적으로 분류한다. 우수차와 고이차는 짙게 타고 엷게 마시는 형태적인 분류예요. 그 이상의 뜻이 없습니다. 이 형태적인 분류를 가지고 다도의 깊이로 들어간다고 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 그래서 내용적인 분류로 한 것이 뭐냐면은 선다류에서는 농차를 가지고 동행차라고 하고 박차를 가지고 선차라고 해요. 동행차는 행위를 통해서 어, 행위를 통해서 어, 의식을 통해서 체험을 체득하고 의식의 차입니다. 차 한 잔으로 가지고 여러 사람이 지게, 차를 짙게 타고 여러 사람이 나눠 마시, 나눠 마시는 거. 이건 행위의 체험을 체득하자는 것이고, 행위의 체험을 체득하자는 것이고, 선차는, 선차에서는 행위의 체험을 체득하자는 것이고, 선차에는 의미를 터득하자는 것이다. 이것이 달을 통한, 차를 통한, 차다자, 차를 통한 에, 도이다. 도의 세계로 접근하자는 거예요.
예, 접근하자 이거예요. 차를 통해서, 한 잔의 달을 통해서 예, 다가 깊어지기 위해서 의미를, 의미를 새기고 의미를 터득하고 행위를 체험하고 이런 것은 전부 도의 세계로, 도의 세계로 들어가자 하는 의미로, 뜻으로 쓰인다 하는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다완은 결론적으로, 여기서 말하는 선다류에서 말하는 다완은 결론적으로 구도의 상징이에요. 다완이라고 하는 것은 법기에, 법기에 진리의 그릇을, 진리를 담는 그릇으로 파악하자. 파악하자. 그래서 다완은 순수하게 다완이라는 말을 써야지. 뭐 찻사발이니, 뭐 막사발이니, 뭐 개밥그릇이니 이런 자기를 비하시키는 말로서는 사용하지 말자. 다완은 다완일 때 가장 아름답고, 찻사발이라는 말도 좋지만 찻사발이라는 말보다 어감상 다완이라는 말이 더 고상하다. 그래서 다완으로 쓰자고 선다류에서는 아주 통일을 했습니다. 이것이 선다류의 첫 작업이다. 다완을 바로 본다는 것은 바로 사용한다는 뜻이고, 이 바로 사용하지 못하면 에, 말차다도에서 에, 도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바로 사용한다는 것은 에, 수행의 깊이를 얘기하는 것이고, 수행의 깊이가 형세, 형성되어 가고 있다는 에, 증거다. 에, 그렇죠. 그래서 다완을 사용법부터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어중중하게 곁눈질하고 배울 생각하지 말고 정식으로 입문해서, 입문해서 입문즉도라고 그랬잖아요. 정식으로 입문해서 그 입문 절차를 통해서 다도를 배워야 돼요. 오늘날 우리 한국에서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조금 곁눈질해서 조금 아는 거 가지고 남 앞에 나서서 선생 노릇이나 하려고 하고, 그 선생 노릇해서 무슨 이익이 있는데요? 무슨 이익이 그렇게 있습니까? 명예가 존중됩니까? 돈벌이가 됩니까? 물론 돈은 몇 푼 주워 모을, 모을 수 있어요. 예, 그 안방장사라고 그래요. 그런 짓을 해서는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안방장사를 해서 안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이 다완을 잘 모르며 잘못 사용하는 것은 그만두고 편견, 편견으로 더욱더 더디게 하고 있다. 제가 유튜브에 다완을 강의를 하고 다완에 대해서 많은 얘기를 쏟아냅니다. 쏟아내면은 의견을 주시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이 자기 편견에 사로잡혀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글 딱 보면 알잖아요. 글 보면 이 사람이 어느 가문의 정식으로 입문해서 다도를 배웠는지, 예, 말차를 다도를 알고 있는지 이거 보면 알거든요. 대다수 사람들이 어, 자기 편견의 노예가 되는 거야. 어, 다완에서 자기 편견의 노예가 돼. 자기 보따리 벗어 던지고 텅 빈 마음으로, 명백한 마음으로, 명백한 마음으로 어, 입문을 해서 공부를 하면 될 텐데, 그런 겸허한 마음 자체가 없어요. 그냥 자기 소견으로 가득 차 있어갖고 자기 위에는 아무것도 없다 이거죠. 자기 위에는 아무것도 없다. 내가 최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는 도를 배우기 힘듭니다. 도, 도는 하심부터 자기 자신을 낮추는 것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초부터는 안 돼 있으니까 생각은, 생각은 너무 많이 앞서가 있고, 어, 몸뚱아리는 기초가 안 돼 있고, 그리고 엇박자를 내는 거죠. 편견으로 더욱 더디게 하고 있다. 지극히 소박했던 우리의 그릇이 어쩌다가 이렇게까지 추락하였는가. 추락시킨 건 누굽니까? 한국인들입니다. 우리예요. 우리 자신입니다. 개박그릇이니 막사발이니 막 쓰는 그릇이니 그저 어디에도 출처에도 없는 얘기를 만들어내가지고 그게 마치 뭐 무슨 어? 채, 어? 지구의 경제에 이런 언어인 양 쏟아낸다 이거죠. 어? 그게 무슨 자랑인 줄 알고 이 바보들이 하는 짓이지. 예, 그러니까 스스로를 스스로 스스로를 스스로의 문화를 추락시키면은 아무런 답이 없습니다. 태권도 종주국이 대한민국이지만 대한민국 자체에서 태권도를 추락시켜 놓으면은 외국에서 아무리 어, 명예가 위상이 올라간다 할지라도 결국은 어, 추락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인다. 우리가 우리 것에 대한 자존감, 자립감이 없으면은 안 된다 이거죠. 하루빨리 심사해야 할 것은 제대로 된 교육에서부터다. 말차 다도가 올바로 정착하려면, 다도가 올바로 정착하려면 올바른 교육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야 됩니다. 교육의 생명은 뭐라? 인간 교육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인간 됨됨이 품성이 갖춘 자가 다도를 해야 돼. 근데 요즘 대다수 사람들이 보면은 이런 말을 하면 죄송하지만 과연 저 사람이 인간의 품성을 갖췄는가 의심이 들 때가 있어요. 사회에서, 사회에서 가장 존경받고 사회에서 가장 행위가 바르고 이 사회에서 덕성을 갖춘 사람들이 다도를 해야 됩니다. 지도자가 돼야 됩니다. 그러지 못한 사람들이 사회에서 퇴보된 사람들이 다도를 한다고 지도자가 된다고 그들이 떠드는 말이 전부 성인의 말씀과 일치하게, 성인의 말씀처럼 어, 고상하게 펼쳐나가지겠느냐 이게. 행위가 뒷받침되지 않는데 될 리가 없죠. 겉껍데기 다도에 노, 놀아나는 거예요. 말차 다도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뚜렷한 가문을 형성하고, 말차 다도뿐만 아닙니다. 말차 다도뿐만 아니에요. 모든 다도가 가문이 뚜렷하게 형성이 돼야 돼. 가문이 뚜렷하게 형성이 돼갖고 적어도 오 대는 내려가야 됩니다. 일 대를 한 육십 년에서 칠십 년 정도, 오, 육, 삼십, 삼백 년 역사는 있어야 된다. 이게. 삼백 년 역사는 있어야 돼요. 그 역사를 창조하기 위해서, 역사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선다류는 엄청나게 노력하는 겁니다. 예, 짧은 역사 속에 오백 년, 육백 년 역사를, 역사를 가진 사람들하고 어깨를 나란히 하려니까 노력을 엄청 하는 거예요. 그 길밖에 없다. 노력하는 것밖에 없다. 어, 땀 흘리는 것밖에 없다. 피땀을 흘리는 것밖에 없다. 예, 뚜렷한 가문을 먼저 형성하고, 예, 심도량을 각자 갖고 가자는 것이다. 심도량, 마음의 도량을, 다시 말하면 수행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다도는, 다도는 결론을 내리셔야 됩니다. 다도는 무엇이다? 수행이다. 예, 다도는 수행이다. 그래서 불교에서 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거 다도에서 해야 됩니다. 기독교에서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거 다도에서 해야 됩니다. 다도에서 해야 돼요. 그러니까 다도에서 역할을 하지 못하는 거 다른 데서 하니까 다도의 모습이 우스운 겁니다. 우스운 거예요. 꼴이, 모습이 우스운 거예요. 이제, 이제 우리는, 우리도 개인의 막연한 도취에서 벗어날 때가 되었다. 다도하면은 개인의 도취에 빠져가지고 각자의 도취에 빠져갖고 그 도취에 벗어나지를 못해요. 자기 도취 속에 있는 다도밖에 못한다. 이게 보따리 다도밖에 못한다. 자기 보따리를 풀어서 그 안에 있는 물건을 다 벗어 던져야 새로운, 새로운, 새로운 물건을, 새로운 사상을 어, 담을 수가 있습니다. 귀한 가르침을 담을 수가 있습니다. 자기 보따리 한 푼도 안 되는 보따리 짐을 갖고 그걸 집착을 해가지고 맨 뭐 쓰레기통 같은 짐을 들고 다니면서 그 짐을 버리기가 아까워서 벌벌벌벌 떠는 사람들은 새로운 어? 값 나가는 어? 물건을 어? 자기 보따리로 담을 수가 없다. 왜? 옛날 자기 보따리에 담았던 물건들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집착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참다운 다도에 접근할 수 있다면 다완은, 다완을 비롯한 모든 다도군은 사, 새로운 또 다른 형태로 발전되어야 할 것이다. 먼저 다도가 발전되려고 하면요, 도구가 정확해야 됩니다. 도구가 정확해야 됩니다. 저는 중국, 한국, 일본 사람들이 하는 다도를 전부 살펴봤지만 다도를, 다도구가 가장 정확한 건 일본이에요. 중국이나 한국은 정확하지 않아요. 그만큼 깊게 연구된 바가 없다 하는 거예요. 사실 엄격하게 얘기하면은 중국이나 한국은, 한국은 올바른 점존법이 없어요. 자기만이 갖고 있는 개성을 지닌 점존법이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과학적인 연구를 안 했다 이거죠. 예, 초암이 판단하기 그런 거예요. 그래서 모든 것을 살펴보고 수행이라는 이름으로 다도를 형성돼 나가기 위해서 말차 다도를 택할 수밖에 없다. 우선 제일 중요한 건 뭐라? 다도구가 정확하게 갖춰져 있다. 응? 막 수십 종이 되는 다도구가 정확하게 갖춰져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공부하면 할수록 아, 일본의 초기 다인들은 정말 위대하다. 어, 초기 불교의 석가모니 부처님을 비롯한 십 대 제자가 위대하듯이 초기 말차다도에 형성했던 센노리큐를 비롯한 그 무수한 제자들이 정말 위대했어요. 위대했습니다. 예, 마치 그분들은 초기 불교의 십 대 제자를 비롯한 석가모니를 비롯해서 십 대 제자 내지는 천이백오십 인 대중 다 위대한 분들 아닙니까? 대승불교의 예, 보살들, 선불교의 예, 선사들, 아주 역사적으로 위대한 분이에요. 그와 마찬가지로 센노리큐를 비롯한 여러 제자들이 대단히 위대했다. 대단히 위대했다. 예. 우리 안목에 따라 우리가 추구하는 이 시대의 새로운 국보다원이, 다완뿐만 아니지 모든 다도가 마찬가지예요. 탄생하여 먼 미래를 훤히 밝혀야 돼. 여러분들, 우리가 하는 다도, 말차다도, 초암이 하는 말차다도에서 도구가, 도구가 위대해지려면은 도구를 쓰는 사람이 위대해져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그 쓰는 사람들, 쓰는 사람으로 인해서, 사용하는 사람으로 인해서 도구가 정말 위대해지는 거예요. 먼 미래를 밝힌다. 먼 미래를 훤히 밝힐 수 있다는 것은 유일한 길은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수행이 아니면, 수행이 아니면 다도의 가치는 떨어질 수밖에 없다. 수행이야말로 다이아몬드예요. 수행이야말로 핵심입니다. 수행이야말로 우리가 나가야 될 길입니다. 근데 요즘은 말차 다도도 마찬가지고 기타 여러 다도도 마찬가지고 수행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이 없어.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수행에 대한 경험을 한 번도 해본 사실이 없기 때문에 그저 속옷장난 같은 다도를 가지고 자기 상상의, 상상의 생각의 다도를, 속 좁은, 생, 속 좁은 상상의 다도를, 생각의 다도를 가지고 전을 펼치기 때문에 위대한 인물이 탄생하지 않는 겁니다. 차를 하는 사람 치고 어디 마음이 툭 트이고 어, 깨달음의 경지까지 간 도인들이 나와 있습니까 지금? 전부 옹졸하고 자도취에 빠진 사람들이 설쳐대고 집에서 안방 장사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다도를 한다고 어, 하고 뻑하면 선생이, 선생은 무슨 선생이 그리, 그리 많냐 이거예요. 선생이 무슨 선생이 그리, 그리 많아요. 선생이라는 건 다른 사람의 예, 모든 부분을 다 이끌어줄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자가 선생인데 그런 사람이 있어요? 다도구 좀 몇 개 좀 만진다고 해서 선생입니까? 한국에는 많은 문제를 안고 있다. 먼 미래를 훤히 밝히려면 먼 미래를 훤히 밝힐 수 있는 선지식이 나와야 됩니다. 그 선지식이 사용했던 다도구, 그것이 국보가 되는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